마법의 나라 주얼랜드. 이곳의 여왕인 주얼리아님께서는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인간들의 세계를 지켜보고 계세요.
인간들은 정말 사랑스러워요. 꿈과 희망이 가득한 삶을 살고 있잖아요.
인간들도 힘들 겁니다. 살다 보면 고민도 많고 슬픈 일도 많으니까요.
여러분은 보석의 눈동자를 가진 귀여운 쥬얼펫, 인간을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답니다. 자, 여러분의 마법으로 모든 사람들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세요.
네! 반짝반짝 빛나는 귀여운 쥬얼펫. 사랑스러운 우리의 마법으로 이 세상 사람들을 <laughs> 행복하게 하는 거야. 자, 귀여운 여자아이는 누구나 멋진 마법사. Twinkle twinkle jewel flash.
Happy twinkle! Happy happy 높이 뛰어요. Happy happy 꿈을 찾아요. 날아봐요 미래 위해. Ready go, ready go, ready go. Happy twinkle, happy twinkle, twinkle. Happy happy twinkle, twinkle. 세상에서 하나뿐인 유일한 보석을 귀엽고 깜찍한 우리죠. 자신감을 잃었다면 거울을 꺼내고 주문을 외우며 달려보아요. 멋지게 강하게 큰 소리로 모두 함께 아름다운 마음 용기가 마법의 힘이 되죠. Lucky lucky 마음을 모아 lucky lucky 손을 잡아요. 우리의 기적을 위해 Ready go, ready go. Happy happy 높이 뛰어요. Happy happy 꿈을 찾아요. 날아봐요 미래 위해. Ready go, ready go, ready go. Happy
말이 돼, 설아. 제발 친해지길 바래. 아! 시험? 마법 학교에도 시험이라는 게 있구나. 당연한 거 아니야? 시험에 합격하려면 교장 선생님이 내준 과제를 마법으로 해결해야 해. 좀 있으면 과제 발표 때문에 교장 선생님이 직접 오실 거야. 난 세상에서 시험이 제일 싫은데. 그건 누구나 다 마찬가지거든. 뭐, 그렇게 싫으면 오늘은 그냥 집에 가던가.
빛나야, 시험에 합격하면 주얼스톤을 받을 수 있어.
그게 정말이야? 주얼스톤 좋아! 빛나야, 주얼스톤이 2개 있으면 3학년 위로 올라갈 수 있잖아. 아, 맞다. 그렇게 되면 나도 마리처럼 2학년이 되는 거네. 웬일이야. 그래. 그리고 지금처럼 계속 주얼스톤을 모아서 총 12개가 되면 주얼스타 그랑프리 대회에 나가는 거야. 주얼스타가 되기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 와, 상상만 해도 기쁘다니까. 빛나야, 축하해. 응, 고마워. 쟤들도 참, 저건 무슨 시츄에이션이래. 벌써 합격한 분위기야.
띵동 땡똥. 학생 여러분, 지금부터 임시 마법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임시 시험이에요?
그렇다니까. 그래서 오늘 시험은 안타깝지만 딱 3명만 볼 거야. 자, 이제부터 그 3명이 누군지 발표하마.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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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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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잔! 짜자잔! 뽑힌 사람은 영광인 줄 알아.
마리 축하해! <laughs> 빛나도 있어. 나도 뽑혔다. 사라.
오늘의 시험 과제는 바로 이거란다. 클레오, 클레오. 수정이여, 준비한 화면을 보여주거려.
타타! 타타! 타타타! 이것도 저것도 전부 다 가져가야지. 타타타! 제일 중요한 걸 빠뜨릴 뻔했네. <laughs> 챙길 거 챙겼으니까 이제 그만 가봐야겠다.
오늘 아침 교장실에 가보니 내가 무진장 아끼는 노래방 마이크가 없어졌지 뭐냐. 이 사건의 범인은 미로의 숲에 사는 장난꾸러기 문제야, 타타. 그 녀석을 찾아서 데려오는 게 오늘 과제다.
와, 미로의 숲이요?
간단하네.
멋지게 성공해서 돌아오길 비마.
빛나야, 응. 얘들아, 오늘 열심히 하자. 노력해볼게. 사라, 잘 부탁해.
아, 맞다. 중요한 걸 빼먹었네. 잘 들으렴. 오늘 과제는 너희 셋이 꼭 힘을 모아서 해결해야 돼. 한 명이라도 빠지면 전원 불합격이야.
네.
그러니까 사이좋게 잘해.
왜 하필이면.
우와! 시험밖에 모르는 애랑 뭘 하라고!
나도 애 뒤치다꺼리 하기는 싫어.
타타! 어딨어? 어디 있는지 대답해줘! 타타! 너무나 배고파! 너무해. 이렇게 부르는데 대답 좀 하지.
불러서 나올 거면 뭐하러 숨어. 그렇게 쉬우면 시험 과제로 안 삼았을걸?
아, 듣고 보니 그렇네.
사피,
어?
발자국부터 찾자.
알았어.
트윙클 트윙클, 빛나라 타타의 발자국. 저쪽으로 도망갔나 봐.
우와, 역시 사라다. 대단해.
가보자.
너희들 눈엔 내가 안 보여?
어?
나한테 말도 없이 자기들끼리만 먼저 가고 빛나한테 실망했어. 사라가 그렇게 좋아? 내 부츠 이거 오늘 새로 산 신상인데. 벌레가 너무 많아. 아, 마리 미안해.
빛나가 뭘 잘못했다고 사과를 해?
어? 어?
마리가 늦게 걸어서.
늦게 걷는 게 뭐? 빨리 걸으면 옷이 더러워진단 말이야. 진흙탕도 피하고 웅덩이도 돌아가다 보니까. 하긴 너처럼 촌스러운 애가 패션 리더의 어려움을 어떻게 알겠니? 맨날 연구실에 처박혀 사는 애한텐 이런 숲이 딱이지 뭐. 안 그래? 마리 잘못했어. 우리끼리 먼저 가서 정말 미안해. 사라, 이제부턴 좀 천천히 걸어가자. 알았지?
빛나가 마리 편드니까 서운하구나.
어. 혼자 가는 게 빠르겠어.
사라!
트윙클 트윙클, 레오노라!
안 되는데. 쟤 신경 쓸 거 없어. 잘 통하는 우리끼리 찾으면 되지. Twinkle twinkle, 투명 나와라! 이제 나도 빨리 걸을 수 있어. 투명 코트로 몸 전체를 감쌌거든. 이렇게 하면 옷이 안 더러워져. 그런 방법이 있었으면 진작 좀 하지. 안 불편해. 랩으로 감싼 것 같겠다. 응. 자, 빛나야, 어서 가자. 마리. 너 빨리 안 뛰면 버리고 간다. 아, 잠깐, 마리 같이 가. 빨리 좀 뛰어. 아, 빛나야, 배고파. 못 움직이겠어, 라브. 아, 바나나다! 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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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
타타. 타타. 타타타타. 여기부터 찾아보자. 사라는 어떡해. 걘 그냥 혼자 있게 내버려둬. 어쨌든 주얼스톤을 받으려면 빨리 타타를 찾아야 되는데. 얘들아, 뭐 좋은 방법 없을까? 마리, 우리만 믿어. 산호, 오케이. 트윙클 트윙클, 소리야, 땅속 깊은 곳까지 퍼져라! 너 동굴에서 그렇게 위험한 마법을 쓰면 어떡해! 마리, 미안해. 숨을 못 쉬겠어. 아, 마리 왜 그래? 정신 차려! 큰일 날 뻔했다. 아야. 빛나야. 저기 봐. 어? 사라, 다행이다. 어디 가나 걱정했어. 그냥 우리하고 같이 다니면 안 돼?
세 명이선 싫어.
같이 다니자. 난 너랑 같이 다녀야 안심이 된단 말이야. 재미도 있고. <laughs>
응.
사라, 어떡할래?
내려가자.
숨 막혀! 아니, 마리가 왜 이래? 이 참아 못할 호흡곤란이 온 거야. 투명 코트를 입고 계속 뛰었잖아. 투명 코트를 벗겨야겠어. 트윙클 트윙클. 이제야 숨이 좀 쉬어져. 마리 무사해서 다행이야. 빛난, 어디 갔어? 냥. 뭐야, 걘 꼭 중요한 순간에 옆에 없어. 동굴에서 이쪽 방향으로 도망갔을걸? 어? 아! 아, 이제 알겠네. 한빛나, 너 나보다 사라랑 더 친하게 지내고 싶은 거지? 아니면 아니라고 해봐. 어? 마리, 왜 그런 말을? 됐어, 그만해. 어? 이제 너하고 안 놀아. 마리, 그게 아니라.
라브라는 어딨어?
어?
아까부터 안 보여.
으아! 하필이면 왜 이럴 때 라브라까지. 라브라 어딨어? 대답해!
이래서 어느 세월에 타타를 찾아 이러다 평생 여기 있겠다. 어? 타타! 타타! 찾았다! 타타, 우리랑 같이 마법 학교로 가자. 교장 선생님이 아끼시는 마이크인데 돌려드려야지. 그러기 싫은데! 잡아봐라! 마이크는 내 거지롱! 화낸다! 좋게 말할게. 어서 내려와! 빨리 안 잡고 뭐 하는 거야? 우리가 해결할 테니까 비켜! 트윙클 트윙클 에레보레! 번개여 내리사랑! 타타. 버섯쪽이야. 쟤들이 여기 사는지는 몰랐는데.
버섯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아, 너무 많아. 아, 끔찍해. 징그러워. 난 이 세상에서 버섯이 제일 싫어. 버섯들 저리 가. 이쪽으로 오지 마. 제발 오지 마. 난 너희가 무서워.
너 웃긴다? 버섯이 무서워? 어디가 무서운데?
주름이 기분 나빠. 버섯 안쪽에 있는 수많은 주름.
아직해, 아직해, 버섯주름, 버섯주름!
트윙클, 트윙클, 안 보이게 변해라!
사라, 네 마법 때문에 타타랑 라브라까지 안 보여. 지금 이럴 때야? 네 마법 때문에 타타까지 안 보이잖아. 어떻게 책임질 거야?
난 뱀은 하나도 안 무서운데.
이럴 때 보면 진짜 사차원이라니까. 얘들아, 일단 타타부터 찾아보자. 타타. 아, 타타 장난 그만해. 라브라. 어? 뭐야, 라브라였어? 와! 타타는 어디 갔지? 아야, 누구야? 아, 누구냐니까! 딱 걸렸어. 좋아. 근데 어떻게 잡지? 빛나야, 이 방법은 어때? 좋은데. 트윙클 트윙클 랑그라, 타타야 이동하라!
타타.
잡았다!
진흙탕에 빠졌잖아.
성공이야. 진흙이 묻으니까 잘 보이는데?
타타를 화나게 했다 이거지? 클리어, 클리어! 랑데하고! 타타여, 커져라! 타타 빅타타로 변신!
저렇게 커지다니 말도 안 돼!
아니, 저 녀석들 숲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이건 뭐 따로 볼 것도 없이 불합격인데요. 무섭지?
아, 전부 다 엉망진창이야. 숲에 오고 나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이래서 시험은 어떻게 합격을 해? 버섯은 날뛰고 타타 커지고 어쩌라고. 좋은 방법이 하나 있긴 하지. 너희도 알고 있는데? 너희 셋이 힘을 모으면 되잖아. 각자 행동하면 시험에 절대 합격할 수 없어. 응, 힘을 모아야 돼. 우리 셋이? 말이 되는 소리래. 패션의 기본도 모르는 애랑 어떻게 한 팀을 하라는 거야?
나도 너랑 하기 싫어.
잘 됐네. 나도 이번 시험 안 볼 거야. 가네 산호, 학교 카페에 가서 우리끼리 맛있는 거나 먹자. 말이? 아, 이렇게 포기하면 안 돼. 한 명이라도 빠지면 전원 불합격이라고 했잖아. 그럼 듀얼스톤도 못 받는데 괜찮아? 아이, 나중에 후회해도 난 몰라. 넌 볼 거지?
시험은 다음에 봐도 돼.
사라, 가는 거야? 왜들 그래? 다들 듀얼스타 되는 게 꿈이라고 했잖아. 듀얼스타 그랑프리 대회 다 같이 나가면 안 돼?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난 너희랑 꿈을 이루고 싶어. 그런데 벌써부터 이러면 어떡해? 마리, 넌 왜 그렇게 네 생각만 해? 너무 이기적이야. 사라, 너도 마찬가지야. 남한테 먼저 다가설 줄도 알아야지. 평생 혼자 지낼 거야? 난 이렇게 끝내기 싫어. 빛나야.
타타!
나도 꼭 보고 싶어. 주얼스타 그랑프리 대회에 나간 네 모습을. 가네. 친구들이랑 다 같이 사라도 대회에 나갔으면 좋겠어.
사피,
뭐 그렇게 원한다면.
이번 한 번은.
마리, 사라! 루비의 파워는 빛나는 용기! 사피의 파워는 빛나는 우정! 가넷의 파워는 빛나는 사랑! Twinkle twinkle Magical Charm!
매지컬
Winkle winkle Jewel Flash! Twinkle twinkle 노보라!
타타!
얘들아, 성공했어!
홍홍홍홍 계속 싸우길래 이대로 실패하나 했는데 이런 반전이 있을 줄이야. 아주 잘했다. 전원 시험 합격!
합격이다! 나 이럴 줄 알았어!
시험에 훌륭히 합격했으니 상을 주마. 선생님이 준비한 주얼스톤이다.
우와!
이건 서로를 도울 줄 아는 사람한테만 주는 주얼스톤이란다.
우와! 우와! 이제부턴 빛나도 2학년이야. 빛나야, 진짜 축하해. 우와! 마리는 오늘부터 3학년이야. 쑥스럽게 왜 그래? 이제 겨우 3학년 된 거 가지고 괜히 소란 떨지 마. 어? 3학년 되니까 옷이 화려해지네. 마법도 성격 따라가나 봐. 사라도 다음엔 5학년이야.
네.
서로 도와야 받을 수 있는 주얼스톤. 어? 교장 선생님, 혹시 저희한테 그런 마음을 가르치시려고?
어? 요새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하지만 내가 이건 꼭 기억하고 있지. 타타, 네가 마이크를 가져가는 바람에 선생님이 노래도 못 부르고 오늘 얼마나 지루했는지 알죠?
버섯 쪽 친구들이랑 선생님 마이크로 노래 불러보는 게 소원이었거든요.
아이, 그랬으면 가져가기 전에 솔직하게 말을 했어야지. 좋아! 빌려주는 대신 선생님이랑 듀엣 한 곡 어때? 콜!
뒤에 좋아요!
어허! 야야야야야!
교장 선생님!
싸우기도 했지만 어쨌든 다 같이 주얼스톤을 받아서 다행이야. 나 마법학교 시험은 처음이라 되게 긴장했거든. 하지만 그 어려운 시험을 단 한 번에 통과했잖아. 빛나야, 잘했어. 그래서 축하도 할 겸 선물을 가져왔지. 자, 널 위해서 내가 특별히 준비한 거야. 어? 정말이야? 와! 걱정 마, 서라 것도 있어.
사실은 나도 마리한테.
와, 서로한테 주는 거야? 얘들아, 그럼 우리 다 같이 알아보자. 어? 하나, 둘, 셋 하면 열자. 하나, 둘, 셋. 짜잔! 뱀이잖아! 방금처럼! 정말 진짜 갈때 불쌍했어! 무서워! 뭐 이게 치워! 얘들아, 또 싸우는 거 아니지? 아주 못 말려. 제발 둘이 친하게 지내라.
얘들아, 마법학교 7대 불가사의라고 알아? 우리 학교에서 아주 옛날부터 전해진 전설인데 오늘 밤 우리가 그 실체를 밝히러 가는 거야. 7대 불가사의를 멋지게 해결한 사람한텐 상품도 있으니까 다들 기대해. 불가사의도 해결하고 상품도 타고 이런 게 바로 일석이조 아니겠어? 그럼 출발!
쥬얼펫 트윙클 다음 이야기, 마법학교의 전설, 7대 불가사의. 너희도 마법을 쓰고 싶어? 트윙클 트윙클 쥬얼펫 트윙클.
하늘은 스케치북 우리의 희망을 열심히 그려봐요. 원하는 것이 뭐든 고민하지 마요. 하늘은 높고 굉장히 넓잖아요. Okay, here we go. 하얀색 자전거 타고 높은 언덕 위에 올라가 발끝을 살짝 들고서 멀리 멀리 갔죠. 새하얀 구름 저편에 우리가 찾고 원하는 아름답고 멋진 꿈이 가득하네요. 하늘이 밝고 예쁘게 빛나는 건 어제 내린 비와 바람의 마법이에요. 하늘은 스케치북 생각하는 대로 다 같이 그려봐요. 하늘과 약속해요. 포기하지 말고 원하는 꿈을 열심히 그려봐요. 약속했어요. Okay, here we go.